최근 대구 경북 신공항 화물터미널의 위치가 대구 군위군으로 잠정 확정되면서 의성 쪽 주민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오늘 의성에서 신공항 환경영향평가 설명회가 열렸는데요. 주민들은 화물터미널 위치가 바뀌지 않을 경우 공항 건설에 협조하지 않겠다며 대구시 측에 거칠게 항의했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전날 밤 집중호우로 침수된 논밭도 뒤로하고 이백 명이 넘는 의성 군민들이 집결했습니다. 대구시가 주최한 신공항 건설 전략환경영향평가 주민 설명회를 앞두고 최근 신공항 화물터미널 위치가 군위로 정해진 것에 강력 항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약속 무시하는 공항 이전 주민투표 다시 하자.
주민 설명회가 시작된 뒤에도 격앙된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지금 의성 구민을 완전히 우롱하고 이거는 사기예요, 사기.
주민들은 군위에 화물터미널을 배치한 건 의성 지역의 항공물류단지를 조성하기로 한 공동합의문을 위반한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구시는 비행기에서 비행기로 운송되는 화물, 즉 환적 화물은 군위 공항터미널에서 막고 육로를 통해 비행기로 운송되는 화물, 즉 직화물은 의성 물류단지에서 분리해 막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공동합의문에 따르면은 항공물류단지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항공물류단지에는 물류터미널 포함한 개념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말미를 주시면 경북도하고 협의를 해서 그 방안을 내놓겠습니다.
하지만 공항 화물터미널이 의성에서 사 점 육 킬로미터나 떨어지게 되면 결국 기업들이 군위와 가까운 물류단지를 찾지 않겠냐며 대구시의 설명을 반박했습니다. 특히 공항 소음 영향권에 위치한 주민들에 대한 대책이나 보상에 대한 설명도 부족하다며 대구시와 국방부의 무성의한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고향을 다 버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버리고 이렇게 간다 하는데 찬성표를 찍었는데 그 무슨 심정으로 찍었겠습니까? 대구시가 지금까지 우리 주민들한테 협상 한번 하러 온 적 없습니다.
의성 지역 주민단체들은 별도의 성명서를 통해 화물터미널 위치에 대해 재협의가 이뤄지지 않으면 공항 유치 철회를 위한 주민투표와 의성 군수에 대한 주민 소환까지 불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의성 국민을 무시하는 그런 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은 결사 반대를 하고 최악의 경우에는 공항 유치 철회를 하는 원점으로 다시 논의를 다시 해야 된다고.
한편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의성 주민단체 대표와 만난 자리에서 공항 관련 물류에 큰 그림을 그리고 있고 의성이 손해보지 않도록 도에서 앞장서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서연입니다.